여러분, 오늘 읽은 이 성경 본문 말씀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 여러분, 100마리의 양이 있는데 한 마리를 잃어버린 그 어떤 목자가 그 한 마리를 찾고 찾아서 어깨에 메고 돌아와서 그 동네 사람과 함께 잔치한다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전체가 이 15장 가운데는 세 가지 비유로 다 나타나 있죠. 이런 양 비유가 있고요, 이런 드라크마 비유가 있고요, 그 다음에 탕자의 비유가 있습니다. 공통적인 것은 잃어버린 것을 되찾는 기쁨과 즐거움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보면 그 앞쪽에 무슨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을 때에 그것을 바라보던 바리새인들이 비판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저 예수라는 자가 죄인들하고 먹고 마신다라고 막 비판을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입장에서 바라볼 때는 이 세리와 죄인들은 구원받으면 안 되는 악질 중에 악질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아야 마땅한 인생들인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들도 잃어버린 양이다. 오늘 말씀의 핵심 주제는 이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훨씬 뛰어넘어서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죽어가는 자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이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자들은 오늘도 밖에 나가서 잃어버린 양을 찾는 일에 집중하고 그 일을 위하여 나에게 사업을 주셨고, 그 일을 위하여 나에게 직장을 주셨고, 그 일을 위하여 나에게 학교를 주셨고, 그 일을 위하여 나에게 물질을 주셨고, 내게 은사와 능력을 주셨다는 걸 믿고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의 현장에서 잃어버린 한 영혼에게 집중하고 그들을 건져내는 일에 저희들이 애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장로님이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 12월 21일에 총동원 전도주일이 행사가 아니라 우리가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나가는 귀한 날임을 기억하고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이 비유의 시작과 그리고 그 과정과 그 결말이 어떠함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해서 첫 번째 우리에게 들려주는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비유의 시작은 목자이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보여준다. 여러분, 경제적인 논리로 바라볼 때에 양 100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 잃어버려도 괜찮습니다. 그 한 마리가 나의 대세에 무슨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겠습니까? 내게 100억이 있는데 1000만 원을 잃어버린들 한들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세상적인 경제 논리의 관점으로 바라보면 이 이야기는 이 목자에게 너무나 어리석은 일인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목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99마리의 양을 놔놓고 그 잃어버린 한 마리를 향하여 집중하여 가서 그 한 마리를 마침내 찾아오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야기 속에서 무슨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경제의 논리를 따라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한 영혼의 가치를 따라 움직이시는 분이기 때문에 잃어버린 그 한 마리의 영혼, 그 한 양이 그 아버지의 마음에 있다, 그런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단순히 숫자적인 한 마리의 양이 아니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4절에 보면 잃어버렸다는 말이 나오는데 이게 뭔가 하면 아폴림이라는 말입니다.
아폴림이라는 말은 뭔가 하면 멸망되었다, 파괴되었다, 죽임을 당했다, 상실되었다, 그런 복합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잃어버렸다 이 말은 간단하게 양이 한 마리 없어졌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그 양 한 마리가 멸망당했고, 그 양 한 마리가 죽임을 당했고, 그 한 마리가 파괴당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은 그 파괴당하고 멸망당하고 죽은 그 양 한 마리를 살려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이 땅에 살아가는 수많은 죄인들요, 저 사람들은 영적으로 파멸되었고, 그들은 영적으로 죽었고, 그들은 영적으로 상실되었고, 그들은 영적으로 멸망받을 인생들이 아닙니까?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그 양들을 찾아낼 때에 그들은 멸망에서 건짐을 받고, 그들은 상실에서 다시 모든 것을 되찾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파괴된 것이 건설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그런 것입니다. 무너졌던 모든 것을 다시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내 인생이 변화됩니다. 예수 만나면 새로워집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가 소망 가운데 가게 됩니다. 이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걸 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어라 믿어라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귀찮은 것이지만 아닙니다. 그건 너무나 귀한 일인 것입니다. 그 영혼을 파괴된 것에서 세우는 것이요, 그 영혼을 멸망에서 건져내는 것이요, 그 영혼이 잃어버린 걸 다 찾는 그런 놀라운 역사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뭘까요? 디모데전서 2장 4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느니라. 하나님은 결코 우리가 지옥 가는 걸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망하는 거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고약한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그 간절한 마음 때문에 때로는 여러분의 사업을 무너뜨리기도 하고, 때로는 여러분의 건강을 무너뜨리기도 하고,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을 못하게 만들어서라도 하나님께로 돌아와 여러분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인 것입니다. 이 비유를 우리가 깨닫게 되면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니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그대로 버려둘 수가 없다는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 진주 땅에, 하동 땅에, 진교 땅에, 남해 땅에, 광양 땅에, 금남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누구를 구원할지 우리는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을 따라 우리는 그들에게 복음을 부지런히 전가하면 반드시 그 중에 잃어버린 양 한 마리, 멸망받고 파괴되고 부서져야 그 되는 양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전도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기에 우리는 이 일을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디도서 1장 3절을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누구에게? 나에게. 누구에게? 나에게 맡겨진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은 놀랍게 역사하십니다. 제가 유튜브를 보니까 참 정말 그 도전과 은혜를 받았는데요.
우리나라에 청룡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정용석이라는 목사님이 기도하고 갑자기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그 주지스님을 찾아갑니다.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를 유튜브에서 지금 대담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간증하고 있는 거예요. 청룡사 주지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이 절을 쓰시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스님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깜짝 놀랄 일이죠. 그러니까 팔아라는 겁니다. 목사님이 오셔서. 그러니까 돈이 있냐니까 돈이 없다는 거예요. 그 기가 막힌 일이죠. 너희 하나님이 그렇게 무능력하나? 주님이 쓰시겠다 그러는데 그 절 하나 살 돈이 없어서 그냥 네가 와서 입으로만 이야기하냐. 그래서 이 목사님이 돌아가서 제가 돈을 마련해 오겠다고. 그리고 1년 동안 기도하고요. 진짜 그 절을 삽니다. 그리고 거기에 등산객들이요 매번 올라오는데요. 관광객들이 얼마나 많이 오는지 40만 50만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절을요 카페로 만들어서 교회로 만들어서 오시는 분들 전도하고 대접하고 지금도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참 놀라우신 분이죠. 저를 비판하고 비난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일어날 수 없는 일이 믿음 가운데 일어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거죠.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니까. 그 영혼을 구원하기를 원하는 아버지의 마음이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 땅을 향하여 나아가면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번 하반기 총동원 전도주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하시는 기적을 저도 여러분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일을 위하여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비유의 시작이 이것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갖는 것. 하나님이 지금 이 사람들을 바라보는 눈을 갖는 것. 경제적인 입장에서 바라볼 때 100마리 중에 한 마리 없어지는 것, 그 다시 찾아오는 것보다도 한 마리 사면 되는 것인데, 이 지금 목자는 밖에 나가서 그 양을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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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서 결국 찾아오는 이 과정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아버지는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이 구원할 백성들을 절대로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포기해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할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았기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같은 악질들을, 저와 같은 악질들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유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걸 보면 종일토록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더럽고 추악한지를 여러분 스스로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제 스스로가 잘 알 수 있습니다. 나는 구원받을 만한 가치가 없는 인생입니다. 그러나 내가 구원받은 유일한 이유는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땅의 백성들도 절대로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이 가르치는 첫 번째 이야기가 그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비유를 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비유의 과정은 한 영혼을 얻기 위한 대가의 지불을 보여준다. 여러분, 이 한 사람이요, 어떤 사람이 일어나와 있는 한 사람의 목자가 양을 찾으러 가는데요, 이게 엄청난 위험한 일입니다. 양을요, 안전한 곳에 두고 가는 게 아닙니다. 나머지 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오늘 말씀에 보면 들판에 두고, 그리고 이 사람이 지금 양을 찾으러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이야기를 아십니까? 다윗이요, 그 젊은 날에 양치기를 할 때 자주 들판에서 만났던 짐승이 있습니다. 그게 사자고 곰입니다. 그 당시에는요, 사자가 곰이 그 들판에 활개치고 다니면서 짐승을 잡아먹는 거 아니에요, 그죠? 사람도 잡아먹고. 근데 그 무서운 곳을 이 목자가 그 한 마리 양을 찾기 위하여 나가는 것입니다. 자신이 죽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근데 그 대가를 지불하는 거예요. 내가 죽을지언정 저 양을 찾아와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비유의 목적 과정, 그게 뭐냐? 대가를 지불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입으로만 예수 믿으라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돌아오지는 않아요. 우리 안에 있는 사랑이 전달되어야 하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목자의 마음에 들어가서 보니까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사랑이에요. 사랑하니 찾으러 가는 거예요. 사랑하니 자기의 목숨을 거는 거예요. 이 사랑이 어디에서 왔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대가를 지불했지 않습니까? 누구를 죽이신 겁니까? 예수님요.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여 저와 여러분을 구원한 것 아닙니까? 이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은 대가를 지불하셨다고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도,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도 대가를 지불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2절을 볼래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해요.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복음이 전해지는 과정이 쉽지 않다는 거예요. 고난과 능욕이 거기 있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으라고 전도하면 얼마나 무시를 당합니까? 우리 학생들, 청년들요, 우리와 다릅니다. 우리는 학교 다닐 때 그래도 뭐 10명, 20명은 반에서 예수 믿는 아이들이 있었어요. 우리의 동지들이 있었다고요. 쟤들은 지금요, 한 명, 두 명이에요. 완전 독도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다음 세대가 지금 이런 어려움을 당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 능력과 그 고난을 감당하며 대가를 지불하며 예수를 전하라고 할 때 여러분, 거기에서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진교고등학교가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진교중학교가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예요. 진교초등학교가 아이들로, 하나님의 백성들로 가득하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사는 이 땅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예요.
저는 이제 내년에 하기연 회장이 됩니다. 제 꿈이 이겁니다. 이 땅에, 우리 하동 땅에 있는 모든 예수 믿는 사람을 체육관에 모아서 정말 뜨겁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땅 살려달라고. 여러분, 우리가 왜 그런 일을 해야 하나요? 그것이 아버지의 마음이기 때문이에요. 그런 대가를 지불해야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이 땅을 바꾸어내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 쉽지 않지요. 우리가 예수 믿으라고 전도하면 욕먹죠. 사업에 손해를 보죠. 여러분, 직장에서 왕따를 당하죠. 학교에서요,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죠. 아이들에게. 여러분, 그러나 그 대가를 지불하고 예수를 전하기 시작할 때 한 명이 두 명 되고 두 명이 세 명 되고 세 명이 다섯 명 되고 다섯 명이 10명 되고, 그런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지금까지 보지 않았습니까? 이제 우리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비유의 과정은 대가의 지불입니다. 여러분은 한 영혼을 위하여 어떤 대가를 지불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위하여 대가를 지불할 때 많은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디모데후서 1장 8절 한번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사실 우리가 생각해보면 전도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고난을 피하고 싶어서예요. 맞아요. 여러분 입 다물고 있으면 무슨 고난이 있겠어요? 하나도 고난이 없지요. 아무도 여러분이 모르는데, 여러분이 예수 믿는 거 모르는데 무슨 고난이 있겠어요? 그냥 뭐 정체 감추고 살아가면 편안하겠죠. 근데 여러분이 정체를 드러내는 순간부터 고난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 고난을 여러분 함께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여러분이 예수쟁이인 것을 당당하게 드러내시며 내가 믿는 이 예수가 얼마나 좋은 예수인지, 다시요, 이 얼마나 좋은 예수인지 전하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 좋으시잖아요. 예수님 가면 그 좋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저는 생각해 보니까 내가 만났던 모든 사람들 중에 좋은 사람들 참 많이 있지만 그 중에 최고는 예수님입니다. 여러분이 세상에서 아무리 좋은 사람 만나고 예수님 못 만나면 여러분은 망한 인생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세상에서 좋은 사람을 많이 못 만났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 만나면 성공한 인생입니다. 성공한 인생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만나셨습니까? 그 좋은 예수 여러분만 만나고 끝내시겠습니까? 아멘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여러분만 만나고 끝나는 예수님이 돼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을 만나게 하는 그 예수, 그것이 되어야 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대가의 지불이 없으면요, 전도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누군가가 대가를 지불해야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 대가를 지불하니 오늘 성경이 주는 소망이 뭔가요? 반드시 찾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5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또 찾아낸 적 즐거워 어깨에 메고. 만약에 이 말씀이 없다 그러면 우리 깜깜한 거예요. 이 전도해도 되겠나 싶은 거예요. 왜? 소망이 없잖아요. 아니 열심히 전도하고 했는데도 찾지 못했다. 그래서 이 성경이 이렇게 기록된 거예요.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아서 목자가 갔는데 어떤 사람이 갔는데 죽어있는 양의 시체를 발견했더라. 얼마나 가슴 아픈 이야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뭐라고 이야기하죠? 찾은 즉 양을 찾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깨에 메고 왔다라는 거예요. 너무 즐겁게 왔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는 기쁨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열심히 수고하고 남는 게 없다 그러면 우리는 너무 가슴 아프지만 우리가 전도하면 남는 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번에 상반기에 총동원 전도주일 했잖아요. 우리 그 증거가 여기에 많이 앉아 계세요. 2층에는 저 이철규 집사 성도님이 앉아 계시고요. 아래쪽에는 우리 김치권 선생님과 정쾌석 선생님이 앉아 계세요. 그 외에도 많은 분들이 앉아 있지요. 여러분, 이게 다 뭔가요? 찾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찾았다. 누구를 통해서요? 저와 여러분의 대가 지불을 통해서요. 이번에도 대가 지불 해볼 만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들, 여러분의 물질과 여러분의 시간과 여러분의 몸과 여러분의 마음을 들여서 한 영혼 영혼을 찾아내는 우리 진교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빈자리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저는 위에서 바라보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이 빈자리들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전도하고 VIP들에게 대가를 지불함으로 그들이 주의 전에 왔다가 예수 믿고 돌아가는 이 놀라운 역사가 이번에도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찾아서 어깨에 메고 즐거워 돌아오는 이게 바로 비유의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해봐, 돼. 해봐, 될 거야. 이 이야기를 지금 이 비유를 통해서 하시는 거예요. 양 한 마리 잃어버렸어요. 찾아요. 찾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마음에 가슴에 품고요, 기도하셔서 12월 21일 날 여기 앉혀놓고 우리가 같이 기도할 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간증하는 주인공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한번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비유의 결론은 하나님 나라의 잔치임을 보여준다. 오늘 여러분 이 비유가 세 가지 있다 그랬죠. 이런 양 비유 100마리 중에 한 마리, 그 다음에요 이런 드라크마 10개 중에 한 개, 그 다음에 탕자 두 명의 아들 중에 한 명. 근데 다 특징이 뭔가 하면요, 다 찾아요. 그리고 나서 잔치가 벌어져요. 여러분 6절 한번 볼까요? 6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6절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그리고 9절을 한번 보실래요? 9절. 9절에 보면 또 이런 이야기. 또 찾아낸 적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여러분, 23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23절에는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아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자, 여러분 똑똑하시잖아요. 제가 세 말씀을 이렇게 탁탁 읽었는데 똑같이 나오는 단어가 있죠. 그게 뭐죠? 즐기자라는 단어예요. 즐기자. 여러분, 이 즐기자라는 게 뭔가 쉰카이로예요. 쉰카이로. 쉰이라는 거 함께, 카이로는 기쁨. 그 기쁨을 함께 나눈다. 여러분, 기쁨을 함께 나누는 그 일들은 잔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막 한 마리 양을 찾고 나서 잔치를 벌리는 거예요. 여러분, 퀴즈를 한번 낼게요. 양 한 마리 값이 비쌀까요? <laughs> 잔치 벌리는 값이 비쌀까요? 주인의 입장에서는 손해입니다. 멍청한 일이죠. 한 마리 양 그 잔치 안 벌리고 그냥 가가지고 한 마리 사오면 되는 건데 그 한 마리 찾았다고 잔치를 벌린다니까요. 근데도 여러분, 그런 기쁨이 영혼 구원의 기쁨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영혼의 값이 얼마라고 했죠? 천하보다 귀하다고 했어요. 한 생명의 가치, 여러분의 가치가 그렇게 존귀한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목숨값으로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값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가치롭고 존귀한 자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구원받은 것은 돈으로 환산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말입니다. 우리가 전도주일에 투자하는 그 돈이요, 한 생명을 얻는 일이라면요, 이거 우리는요 수지 맞는 일이라는 거예요. 수지 맞는 일. 여러분, 300, 400명 투자해가지고 7, 8명의 영혼을 구원한다. 천하를 7개 얻는다. 이 수지 맞는 일 아닙니까? 왜 감동을 안 하십니까, 다들? 여러분 좀 감동 좀 해보세요. 아, 교회에서 재정을 400만 원, 뭐 300만 원, 500만 원 투자해가지고 천하를 7개를 얻는다 그러면 해볼 만한 거 아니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가치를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가 한 영혼이 돌아오는 기쁨을 함께 나누는 쉰카이로가 일어나는 것이죠. 사도행전 8장 5절과 8절 보겠습니다. 사마리아 땅에 빌립이 들어가요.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했죠. 예수님 전했다 그 말이에요. 무리가 빌립의 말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랐더니, 복음을 전해 들었더니, 그 다음에 7절 같이 읽어볼까요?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이 크게 소리지르고 떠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더라. 할렐루야. 우리가 전도할 때 귀신이 떠나갑니다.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불신앙의 영이 떠나간다 그 말입니다. 병이 낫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못 걷는 자가 걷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는 쉰카이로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진교교회가 이런 기쁨을 누리는 이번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이렇게 예배드리는 게 기쁜 이유가 뭔지 아세요? 이게요, 구원받은 백성들의 잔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배는 절대로요, 아무나 안 돼요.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데 막 죽은 듯이 고요하게, 그게 아니에요. 예배는요, 기쁨과 즐거움에 드리는 잔치예요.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 와서 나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부르는 게 이게 예배라는 게 예배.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을 지옥 갈 여러분을 건져서 천국 가게 하셨는데, 여러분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여러분의 사랑하는 남편이 죽었어요. 얼마나 슬픕니까? 그래서 스트레스 지수 중에 제일 높은 지수가 배우자의 죽음이에요. 100이에요. 100. 나머지는 뭐 90, 80, 70이래 돼도요, 배우자의 죽음은 100이에요. 슬픔이, 스트레스가 그만큼 충격적인 사건이에요. 근데 남편이 살아 돌아왔어요. 얼마나 기쁩니까? 아, 여러분 안 기뻐하시고 남편이 막 죽었으면 좋겠습니까? 엄마 안 돌아왔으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까? 아이고 죄송합니다만은 <laughs> 큰일이다 이만은. 여러분 비유를 잘못 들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런 거예요. 죽었던 남편이 돌아올 때 이면 너무 기쁘지 않습니까? 잔치를 벌려도 뭐 12번 더 벌려야 될 일인데, 여러분 우리 교회가 <laughs> 그런 잔치가 있는 곳이 예배라는 게 예배. 행복이 넘치는 것, 기쁨이 넘치는 것, 구원의 즐거움이 넘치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예수를 믿고 있다, 그런 뜻이. 이 기쁨을 우리만 누리는 것은 하나님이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초대교회는 이런 기쁨을 날마다 누렸다고요. 사도행전 6장 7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놀라운 일이죠. 제사장이 어떻게 예수를 믿어요? 불가능합니다. 제사장이 된다는 것은 레위인이에요. 레위인. 어릴 때부터 태어나면서부터 율법으로 쩔어 있는 아들이에요. 교육을 막 철저하게 시켜서 구약 성경을 모세오경을 달달달달 암송하게 하고, 그래서 완전히 구약의 율법에 쩔어 있는 게 제사장이에요. 예수 믿을 가능성 0.0000000000001%. 진교 땅에 아무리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도요, 이 제사장들처럼 완악한 사람은 없어요. 근데 여러분, 이 제사장이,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가 복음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누가 역사하신 거예요? 하나님이요. 우리의 실력으로 되는 게 아니란 뜻이에요. 무슨 능력이 있는 게 있어서 이 제사장들이 들어오겠어요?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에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적용해 보십시다. 내가 전도할 대상이 제사장같이 완고하다 하더라도 우리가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제사장의 마음을 녹여주신 것처럼 우리의 전도 대상자의 마음을 녹여주셔서 그 사람이 예수 믿고 잔치하는 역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이번에 전도 대상자들 우리가 쭉 받아보니까요, 정확하게는 299명. 그래서 우리 젊은 청년들이 작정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300명이 훌쩍 넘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300명의 영혼을 두고 계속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300명의 영혼을 붙여달라고 기도할 때 이 빈자리들이 채워지고 그들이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를 꿈꾸면서 여러분 전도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비유의 결론이 뭐냐? 잔치, 잔치, 즐기자, 신카이로. 영혼 구원의 즐거움이 가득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우리 진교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날마다 새 가족들이 넘쳐나고, 제가 울산교회 주보도 보고 저 서울에 있는 주보도 보고 다른 교회 주보를 보면 그 새 가족들이 매주마다 등록하는 걸 볼 때마다 마음에 부럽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도 지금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이 나가면서 벽에 붙어 있는 거 보면요, 참 하나님께서 그래도 많은 분들을 보내주셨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소원하는 바는 하나님 더 보내주십시오. 더 구원하여 주십시오. 우리 진교교회가 마지막 시대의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 땅을 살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지금 하나님 우리를 쓰고 계시지 않습니까? 마마클럽이 이곳에 모여요. 여러분, 저 하동 땅에 있으면 되거든요. 모이기가 훨씬 쉬워요. 제가 다녀보니까요, 저기 하계에서 우리 진교까지 오는데 거의 40, 50분 걸려요. 왜 하나님은 진교교회를 쓰실까요? 여러분, 이 교회를 쓰고 싶어하는 아버지의 마음이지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기도해야 돼요. 쓰임 받으셔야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참여하지. 그러면 잔치를 벌리는 교회가 되는 거죠. 우리 진교회가 하나님의 기쁨이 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국 가면 전도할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천국 가서 누가 전도합니까? 천국에는 전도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전도는 오직 어디서 합니까? 이 땅에서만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99 사람들보다 이 땅에서 예수 믿는 그 한 사람으로 인하여 천국이 기뻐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진교교회 성도 여러분, 이번에 우리가 다 마음을 모아서 열심히 전도해서 이 하늘 잔치 신카이로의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팀들 나오시고요. 말씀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이 비유를 모르는 분 아무도 없죠. 잃어버린 양 한 마리 찾아오시는 아버지의 마음. 그래서 비유의 시작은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우리 아버지 마음 가지셔야 돼요. 비유의 과정은요, 대가를 지불하셔야 돼요. 죽을지 모르지만 거기 가야 돼요. 힘들지만 찾아와야 돼요. 그 결론은 뭡니까? 하늘의 잔치가 벌어지는 것이지. 우리 이 시간에 그 믿음을 가지고 부흥이라는 찬양을 한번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부흥입니다.